지난 오일 해누리타운 해누리홀에서 신서고등학교 삼 학년을 대상으로 하는 내일을 여는 토크 콘서트가 열렸습니다. 내일을 여는 토크 콘서트는 중학교 삼 학년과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진로 탐색에 도움을 주기 위해 마련된 프로그램입니다.
지금 시험 못 봤다고 너무 실망하고 그럴 필요 없습니다. 갈 길이 아주 많고 길고 또 멀리 있습니다. 미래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고 또 자신의 꿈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볼 기회를 주려, 주려고 저하고 또 교육지원과에서 이런 프로그램을 좀 만들어보고 또 기획을 했습니다.
이번 콘서트에서는 사 차 산업과 미래직업에 대한 강연이 이루어졌으며 보드게임을 이용한 적성검사와 진학상담, 문화공연을 통한 진로 설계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. 고등학생 진로 콘서트를 시작으로 이십일 일부터 내달 이십이 일까지는 중학교 삼 학년을 대상으로 하는 다양한 형태의 교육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이며, 이번 콘서트를 계기로 학생들이 갖고 있는 막연한 두려움이 설렘과 희망으로 바뀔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